경마팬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박철입니다. 2023년 11월 10일, 11월의 두 번째 금요일입니다. 편성이 수요일날 출마 폈을 때 굉장히 어렵게 생각을 했는데 또 따지고 들어가면 또 인기만 해서 끝날 가능성도 높아서 좀 <laughs> 애매합니다. 물론 혼전 경주들이 몇 개 있습니다. 저는 골고루 나올 것 같아요. 저중 고배당 골고루 나올 것 같습니다. 제가 뭐 최근에 뭐 성적이 안 좋아서 마음고생이 심합니다. 그래서 뭐 유튜브를 뭐 한 달 정도 쉬어볼까도 생각을 해봤어요. 그래서 제가 유튜브 안 올라오면 박철이가 마음고생 좀 <laughs> 있나 보다 이해해 주시고요. 금요일 한번 예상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1경주부터 뭐 혼전이라고 볼 수도 있습니다. 일단 될 만한 말이 많죠. 1번 있고 4번, 5번, 6번, 뭐 3번 같은 말도 뭐 가능성이 아예 없진 않습니다. 여기 8번까지 있습니다. 변수가 있다면 1300m죠. 1300m의 어떤 변수인데 뭐 그런 거 감안하면 석세스 백파가 직전에 따라잡는 걸음 일마신차기 때문에 석세스 백파가 더 나을 수도 있는데 전 그래도 6번 월드 드래곤이 낫다라고 봅니다. 저는 처음에 바랄라를 그 예상지 5대에는 축으로 잡았어요. 워낙 좀 완성도가 있다라고 생각을 해서. 하지만 신마가 데뷔전 1300에서 입상하기 쉽지 않습니다. 어쨌거나 월드 드래곤은 직전에 그 로드스타인가요? 앞편말하고 시종 싸웠거든요. 싸우면서 마지막에 무너졌죠. 이 말의 특징이 이 발바꿈이 안 되니까 기대입니다. 힘이 들어서 기대는 것도 있겠습니다만 발을 못 바꾸면 왼발로만 뛰기 때문에 직선에서 왼쪽으로 기대는 경향이 있는데 이 말이 그래요. 그래서 뭐 직전의 걸음만 보면은 뭐 빠질 수도 있는 그런 마필인데 신마보다는 낫고 석세스 백파 얘보다는 8번보다는 6번의 우세가 예상이 돼서 6번을 축으로 인기 1위입니다. 6번을 축으로 인정하겠습니다. 빛나는 길은 제가 <clears throat> 직전에 별로 의심도 안 했는데 선행까지 나와서 그냥 오는 줄 알았어요. 근데 뭐 직선에서 내외측으로 기대는 바람에, 아니 뭐 보통 기대면 이제 선입으로 따라간 이후에 이제 코너링이 안 좋으니까 기대는 경향이 많은데 선행 나서 가지고 뭐 기댔다는 측면에서 뭐 거리를 줄였습니다만 믿기 어려운 말이죠. 뭐 충분히 올 수 있는 말입니다. 그 이전의 걸음만 보면. 그래서 상대마에 비해서는 확실히 6번이 가장 낫다라는 결론을 내어드리겠습니다.
이경주입니다. 5번 스트라이크 존이 가장 많은 인기를 끌어주는데 뭐 올 수 있습니다. 보여준 거는 얘가 제일 낫죠. 전적상 4착, 3착, 2착. 다만 직전에 최적 전개, 뭐 전개상의 유리함이 있었고, 보면 이제 기록은 좀 빠른 편인데 그렇게 빠릿한 걸음이 없습니다. 대길인데 저는 닥터 캡틴이 알 것 같아요. 이말 같은 경우는 힘이 약간 덜 차가지고 좀 능력 발휘가 안 됐다면 이번에 확실히 힘이 찬 것 같고, 이번에 1번 게이트 2점도 있습니다. 1400까지 뛰어봤기 때문에 뭐 1300m 거리 검증은 끝났고, 1번 게이트 직전에 11번 게이트라면 좋은 전개라면 훈련도 1번 쪽에서 좋아 보이고요. 그래서 저는 뭐 1번, 5번 뭐 이거 지울 수는 없는 마권인데 5 같은 게 부러지면 뭐 약간의 배당 나올 수 있겠죠. 뭐 일단 8번 모릅니다. 솔직히 기수가 무섭죠. 김혜선이. 1번 닥터 캡틴 한번 추천드리겠습니다. 3경주입니다. 이건 기복마죠. 기복마 편성인데 로드스타가 난 것 같아요. 개인적으로 이호식이하고 <laughs> 저하고 4대가 안 맞아가지고 그 부분이 좀 변수인데, 얘 추천하고 4대가 안 맞아가지고 타는 것도 그렇고, 어쨌거나 데뷔전 때부터 보면은 가장 센 편성에 뛴 것 같아요. 제 판단에. 센 편성에서 뛰어왔고, 작정하면 뭐 선행을 나서볼 수도 있는 그런 조건이라는 측면에서 지금 5번, 7번 뭐 이런 마필도 팔리죠. 근데 5번의 우세인 것 같습니다. 이 경주는 5번의 우세 정도고, 사실 기복마 편성이기 때문에 뭐 이변 가능성이 아예 없는 경주가 아닙니다. 이변 가능성이 아예 없는 경주가 아니어서 이거는 후착을 좀 압축을 잘해야 되는데, 저는 일단은 로드스타 편성으로는 뭐 가장 센 편성에 뛰어왔다. 그리고 선행 가능성이 있다. 5번을 추천드리겠습니다. 4경주입니다. 이거 혼전이죠. 이거는 크게 터져도 할 말이 없습니다. 1번부터 11번까지 아마 제가 분석할 때마다 마법이 <laughs> 바뀔 거예요. 아마. 각 말의 어떤 장단점. 처음에는 이거 소위 개똥 편성의 선행이 무조건 유리하니까 윈스팅을 처음에 생각했어요. 복병으로. 아니면 매번 스피드가 없어가지고 끝걸음은 좋은데 매번 올라오다 많은 정도의 뭐 7번 같은 말도 관심 마필이었는데, 복귀를 해본다면요. 직전에 앞에 나가서 마지막에 밀렸던 원더풀 임팩트가 뭐 선행 내지는 선입으로 따라갈 수 있는 그런 조건이죠. 원더풀 임팩트나 윈스팅이나 스타트 능력 비슷한데 게이트 여건 생각하면 6번은 앞에 나갈 수 있다는 측면에서 또 기수도 뭐 안토니오입니다. 뭐 서울에서 제일 잘 타는 기수 중에 한 기수라서 6번 쪽으로 지금 인기가 몰빵되는데 <laughs> 보시면 10전을 뛰어서 3착 2번입니다. 물론 직전에 같이 뛴 말들이 특히 콩코드 파크인가요? 이 말 같은 경우는 그 다음 경주 3착인데 기수가 좀 잘못 타가지고 입상에 실패를 해서 이 편성만 본다면 다른 말에 비해서 나을 수도 있어요. 근데 10전 동안 3착 2번이 전부이기 때문에 저는 얘가 나을 것 같습니다. 이 주행심사 때 1분 05초 9에서 거의 그 1분 06초 플랫이 탈락 기록이죠. 거의 턱걸이 하다시피 해서 통과를 했는데 말도 뭐 450km대 힘도 덜 찼고 스피드도 없어요. 그런데 이 9월 22일 경주가 이 금화 디스팅션이 출전했기 때문에 또 국대 히어로입니다. 이 편성이 약한 편성이 아니거든요. 그런데 12번 게이트인데도 불구하고 초반 스타트는 빨랐어요. 이탈은 빨랐습니다. 초반 이탈 능력은 좋았습니다. 그런데 게이트가 12번이고 앞이 빠르니까 이제 뒤로 밀린 이후에 직선에서 끈끈하게 띄워주는 걸음을 봐서 이거 데오프로데터라는 마필이 기습적으로 안쪽에서 찌를 가능성이 있을 것 같습니다. 제 판단에 그냥 느낌은 그냥 보폭마 같아요. 그냥 꾸역꾸역 뛰면서 이제 버티는 그런 마필인데 어쨌거나 이 경주는 선행 나선 놈이 무조건 유리합니다. 그리고 데오 프로젝터는 앞에서 어느 정도 심한 배가 할 수 있으면 그냥 보폭으로 그냥 버틸 수 있는 그런 말로 평가를 해요. 뭐 직전에 오른 앞다리 질병 이런 여러 가지 어떤 변수는 있겠습니다만 이제 1전, 나머지 말들은 뭐 12전, 30전, 10전 뭐 얘는 안 되는 거고요. <laughs> 1전밖에 안 뛰었습니다만 뭐 안 되는 거고 나머지 말들은 거의 10전 이상 뛰어서 어느 정도 다 능력이 나왔다면 3번은 그래도 더 뜰 가능성이 있다는 측면에서 3번 쪽을 추천드리겠습니다. 이거는 크게 터져도 할 말 없어요.
오경주입니다. 승부처 오경주로 하겠습니다. 이것도 분석할 때마다 제 예상이 달라지는데 제가 직전에 놓고 승부를 했나 아니면 하여튼 축구로는 봤습니다. 너무 못 뛰어가지고 좀 실망스러웠던 말, 뭐 내일 팔겠습니다만 놓고 가야죠 뭐. 선행마가 딱히 없습니다. 제가 볼 때는 알레킹이지가 작정하면 한번 찌를 것 같고 4번 뭐 1번 가능성도 있는데 전체적으로 빠른 말은 없어서 거리 1400 특성상 우열을 가리기는 어렵습니다. 우열을 가리기 어려운데 어차피 이경주 여러 두의 말들이 있는데 한 마리는 직전 노렸고 훈련이 나쁜 것도 아니고 저는 그 말의 능력을 어느 정도 기대하고 있기 때문에 다시 한번 노리겠습니다. 다시 한번 노리면서 오경주 첫 번째 승부처입니다. 6경주입니다. 처음엔 고민했어요. 포켓밀리언이 직전에 이게 뭐 캡틴 찰리 뭐 이런 말들이 그렇게 센 말들이 아니거든요. 약한 편성에서 이제 단독 선행, 괴롭힘 없는 단독 선행을 나섰기 때문에 또 이런 경주 보시면 이제 퀵앤드 서브 같은 마필한테 깨지고 뭐 그 이전에도 선행 나섰습니다만 다모아라든가 이런 마필들 깨지고 이때는 뭐 격차가 좀 있었고 그래서 너 부러지는 거 아니야? 거기다가 이제 최시대니까 믿어 못 믿어 싶었어요. 왜냐하면 이번엔 단독 선행 나서기는 어렵죠. 특히 BK제나 같은 게 13초 6을 끊기 때문에 13초 4입니다. 선행마 옆에 딱 붙어서 경주 전개하는 스타일의 말이기 때문에 단독 선행이 어렵다라고 생각해서 다른 말을 놓을까도 생각을 해봤는데 그래도 3번이 제일 세다. 퍼펙트의 액션은 직전에 선입을 붙였는데 이 기록 보십시오. 14초 2입니다. 제가 볼 때 이 말은 거의 추신마에 가까운 것 같아요. 아주 아주 느리진 않은데 직전에는 경주 페이스가 느려서 거의 뭐 중간 내지는 선입 정도 붙인 이후에 직선에서 한 발 쓴 거죠. 흐름이 느리니까. 근데 이번에는 다릅니다. 직전보다 훨씬 더 빠른 레이스가 예상돼서 앞에 붙이자니 초반에 힘 소모가 있을 거고 참고 한 발 쓰자니 앞에서 끝나면 못 올 수도 있는 마필인 만큼 포켓 밀리언이 유리해요. 이 경주는. 어쨌거나 1300에서 이미 두 번 입상했고 여기 BK제나 100m가 늘어났습니다. 그래서 과다측진 나서 승급전이기 때문에 아무리 생각해도 3번의 우세입니다.
3번의 우세고 3번 5번 주로가 가벼워서 버틸 가능성도 있어요. 사실 이번 주 주중 내내 비가 좀 계속 내렸기 때문에 6번이 올 수도 있고, 만약에 뭐 6번 같은 말이 무너지면 또 5번 가능성도 있고요. 축은 있는데 후착 복병이 올 수도 있는 경우입니다. 제 판단이에요. 3번은 이경주 축이에요. 7경주입니다. 이경주 혼전이죠. 혼전입니다. 사실 고만고만해 보이고 우열을 가리기 어려운데 코너 1 같은 경우는 <clears throat> 아마 이때 그 복귀가 워낙 인상적이었거든요. <laughs> 마지막 200m가 11초 대, 제가 11초 대 나온 말은 능력말이라고 말씀을 드려서 그 다음 경주 의심도 안 했고 엄청나게 팔렸죠. 이때 그야말로 날라왔거든요. 근데 이 말이 왜 못 뛰냐면 일단 뭐 그렇게 스피드도 없는 말이고 말이 기대면서 주행이 불안정합니다. 그 다음 경주 입상하긴 했는데 강하지 않은 편성의 최적 전개 겨우 버텼어요. 당연히 그 다음 경주 무너졌습니다. 몰기 까다롭고 그래서 단거리는 모르겠는데 장거리에서 잘 뛴다는 보장은 못하겠습니다. 이 말. 이때 걸음만 보면은 상당히 띄워줄 말로 평가를 했는데 지금은 저는 아니고요. 닥터레오 주행 불량기가 있는 것 같습니다. 모래 맞으면 뒤로 밀리고 고개도 높고요. 추입력 최근 뭐 입상했을 때는 이때는 뭐 약간 앞이 무너지는 느낌이었고 이때 뭐 어떤 끈기인데 기록을 보면은 좀 애매한 정도입니다. 애매한 정도예요. 그래서 뭐 돌아 돌아 <laughs> 샤인몬스터 얘도 뭐 사실 꾸준히 뛰는 정도의 말이라서 세 마리 중에서는 5번이 가장 나은데 이거는 뭐 배당이 나올 수도 있는 조건이죠. 그렇다고 뭐 굿데디라는 마필이 직전에 <clears throat> 1600을 입상을 했는데 <clears throat> 기록을 보면은 <clears throat> 모르겠고요. 그래서 여러 두가 있습니다. 가능성 있는 말.
선행 때문에 약간 볼 수 있는 말이죠. 1800을 어쨌거나 뛰어봤다라는 측면에서 선행 버티기 가능성이 일말 있고, 제가 얘를 W로 생각을 했는데 직선 발바꿈이 안 됩니다. 하지만 W는 맞아요. 하트브레이커. 좀 고민스럽습니다. 저도 이제 예상 마번이 지금하고 달라질 수 있습니다. 어쨌거나 그래도 가장 약점이 적다는 측면에서 샤인몬스터 어느 정도 그냥 뭐 중간 내지 선입 따라간 이후에 직선 끈기는 있기 때문에 5번에 뭐 근사한 우세 정도 보는 경주인데 혼전도가 있습니다. 승부처 경주 보겠습니다. 가장 많이 팔리는 마필 바비스페로예요. 사실 저도 직전에 축구는 안 봤는데 받쳤거든요. 요때 복귀가 나오죠. 요때 뒤에 있다가 취입으로 몰자 2차권 럭키스트거를 그냥 대쳐놨고 2차권 말들하고는 차이가 없었기 때문에 이거는 잘 참고 있으면 한번 올 수 있는 말이다 판단을 했는데 직전에 왔어요. 그런데 직전 경주는 어떻게 보면 어부지리일 수도 있습니다. 앞이 와장창 무너졌기 때문에 어부지리 입상이라고 판단할 수도 있고, 1400에서 또 1600인데 1600 첫 도전입니다. 이 말이 데뷔전 때부터 1억짜리라고 주구장창 팔렸는데 늦은 데뷔예요. 5세 데뷔인가요? 이 말이? 늦은 데뷔를 해서 계속 안 되다가 직전에 사람들 다 버리니까 이제 깜짝 들어왔는데 이런 말이 2연타가 되느냐? 알 수 없죠. 뭐 이편성 정도라면 직전 걸음이라면 가능성은 있는데 축으로는 아닌 것 같습니다. 그래서 제가 믿는 축에 붙여가지고 다른 말 노리는, 이게 최저 배당이 높을지 낮을지는 모르겠습니다만 제가 믿는 축에 붙여가지고 압축을 한번 해보겠습니다. 6번 한번 뒤로 돌려보고요. 훈련 좋아가지고 또 뭐 올 수는 있는데 저는 거리가 늘어서 검증이 좀 필요한 말이다 판단하고 있습니다. 구경주입니다. 이 럭키스트걸은 데뷔전 때 1번 게이트 1400인데도 불구하고 제가 한번 승부를 걸어봤던 말이에요. 그 정도로 좀 기대를 했던 말인데 이때 뭐 꽝 됐고, 그런 이후에 2연속 입상, 그리고 직전 경주력만 보면 아주 제가 데뷔전 때 기대했던 만큼의 능력은 없습니다. 솔직히 역정명수한테도 깨졌기 때문에 그 정도 능력은 없는데 어쨌거나 3등급에서는 그래도 통할 수 있는 말인데, 그래서 다른 말의 어떤 상대말의 어떤 능력을 비교를 해보면 어쨌거나 럭키스트 걸이 제일 세요, 여기서. 그리고 직전 경주 같은 경우는 이유식이네. 이유식이 말을 잘 몰았다라고 보기 어렵습니다. 말이 코너되면서 약간 기댔나 봐요. 자꾸 외곽으로 삐지는 모습을 여러 차례 보인 이후에 9번, 2번 같은 경우는 안쪽에서 다 쑥 올라왔거든요. 그래서 이 격차가 좀 났습니다만 내용을 복귀를 분석을 해보면 그렇게 많은 차이가 난 건 아닙니다. 그래서 사실 뭐 이번에 뭐 앞에 나갈 수 있는 말이 다수 있습니다. 그래서 뭐 직전같이 또 전개가 꼬여서 입상 실패할 수도 있는데 앞에 나갈 수 있다고 해가지고 다 들이대지는 않잖아요. 그래서 적당히 앞에 붙이면 뭐 이때처럼 대차를 이길 수도 있는 그런 말이고, 기수가 서승훈이로 교체됐다는 측면에서 8번의 우세를 예상하고 있습니다. 인기마에서 끝날까요? 후착은 지금 2번, 6번, 7번, 10번인데 <clears throat> 이건 안 될 것 같고요. 두 마리 같아요. 이거는 뭐 선행 때문인데 솔직히 근데 <clears throat> 뭐 훈련이 그닥 뭐 좋아 보이는 것도 없고 그래서 주로가 조금 가벼우면은 하늘지 좀 볼 수 있는 마필이고, 느닷 마명처럼 느닷없이 한번 <laughs> 들어올 것 같은데 이때도 마지막에 날라왔고요. 근데 뭐 어차피 이 직전 10월 29일 경주가 뒤에 있던 말들이 다 날라왔기 때문에 어떻게 보면은 얘만 돋보이는 건 아니에요. 하지만 얘도 앞이 무너지면은 날라올 수 있는 말 중에 하나이기 때문에 느닷 정도 복병 같습니다. 금요일 9개 경주 분석을 마치겠습니다. <clears throat> 부산 경마가 확실히 서울보다 <laughs> 어려운 것 같아요. 저 서울도 좀 보고 있는데 부산 경마가 또 훨씬 더 어려운 것 같은데 뭐 어려워도 어쩔 수 없죠 뭐.
금요일날 뭐 최대한 많이 맞힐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 너무 어려워가지고 <laughs> 정말 제가 이제 중심을 조금 못 잡아서 지금 어영부영하는 느낌도 있어요. 집중력 잘 발휘해서 금요일날 한번 좋은 예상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건승하시는 금요일 경마 되십시오. 그럼 저 방송 마치겠습니다.